나성범은 허술한 수비와 느린 타격으로 팬들을 실망시키고 있다. 결국 이범호 감독이 나성범을 위해 정리하게 된다. KIA 타이거즈는 실수로 또다시 무너졌다. 지난 칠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크브 오리그 케이티와이 이천이십사에서 기아가 이에서 십삼으로 완패해 위기감을 더욱 심화시켰다. 백오십억 공격수 나성범이 팀에 큰 타격을 입혔다. 우울한 날이었습니다. 문제 해결사 최형우 씨는 활동이 없었다. 부상에 이어 에이스 제임스 네일도 실책으로 너무 많은 실점을 내주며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여기는 삼육공 티비 채널입니다. 팔로우하시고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삼 번이 실수를 저지른 선수들의 플레이 스타일이 패배로 직결됐다. 일 군에서는 다시 돌아왔지만 팀의 패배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기아는 거기서부터 쇠퇴하기 시작했고 팀의 주축인 멜 로하스 주니어가 중거리 안타를 맞고 중앙 미드필더 박정이 나섰다. 우가 강백호의 슈팅을 실수해 끝이 보이지 않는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졌고 이후 이, 삼 차 수비에서 기아는 장성우를 땅볼로 잡아 막아냈지만 막지는 못했다. 로하는 일 회의 득점에 실점했다. 이어 오재일과 배정대에게 적시 공격을 받아 삼 점을 더 내주며 초반부터 무너졌다. 그는 이날 선발 투수였다. 우위를 점한 네일은 케이티 타선에 삼 점을 내줬는데 모두 무실점이었다. 기아는 일, 이 교시 종료는 물론 삼 교시 초반에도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제일의 솔로 홈런과 김도영의 송구 실책이 추가 득점으로 이어지며 상대를 위험에 빠뜨렸다. 사 회에는 이 타차 리드를 잡았음에도 김민혁의 강타로 일 실점을 더 내줬다. 포수 김태건의 실수로 점수차가 영에서 팔까지 벌어졌다. 기아의 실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오 회 초에도 신본기의 좌익수 안타와 강백호의 적시타로 추가 실점을 허용했다. 영 대로 선두를 차지했다. 이어 육 회 초 케이티위 타선이 폭발해 영에서 십삼까지 점수차를 벌렸고 기아는 칠 회 말 원창희 득점으로 구 득점을 올렸다. 이닝 말 창진의 솔로 홈런은 이 실점에 그쳤지만 승부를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오늘 경기에서는 기아의 마운드가 케이티위 타선에 의해 완전히 무너지면서 선발 투수 제임스 네일이 십 안타를 허용했다. 올 시즌 이십삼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동안 안타, 삼 삼진, 팔 실점, 구 승 오 패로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사를 기록했지만 팀 실책이 늘어나자 대신 득점을 올린 경기는 구 경기였다.
기아 선수들은 평소 투구 스타일과 상관없이 실수가 많았던 경기였습니다. 네일이 공을 잡을 때마다 문제가 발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범호 감독은 네일의 투구 스타일이 타자들을 힘들게 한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이것은 전혀 이유가 아닙니다. 슛을 쏠 때마다 실수가 반복돼 팀의 승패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사실이다. 기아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네일 포스트 시즌에서 그의 선발 역할이 불확실해질 수 있습니다. 타석에선 박찬호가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며 부진했다. 팀 전체가 타격의 단점을 드러냈다. 이성은 복귀전에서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을 기록했지만 팀의 패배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 특히 백오십억 테니스 선수 나성범이 큰 타격을 주고 있다. 팀을 위해서 나성범 나성범은 올 시즌 KIA 타이거즈의 주전으로서 실망스러웠지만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 올 시즌 그의 타율은 형편없었다. 결정적인 안타를 치지 못하고 타점 기회에도 자주 실패한다. 이런 타격은 팀의 전력을 약화시키고 수비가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없게 만드는 나성범 역시 실망스러운 활약을 펼치고 있다. 불안정한 수비력은 중요한 순간에 실점하는 결과를 낳는다. 또한 중요한 순간에 집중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데다 나성범의 수비로 인해 수비 범위가 줄어들면서 전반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나는 매우 실망감을 느낀다. 그의 부재는 차질뿐 아니라 팀 전체의 경기력에 심각한 문제로 여겨졌다. 현재 나성범을 향한 팬들의 비난이 폭발하고 있다. 백오십억 원 규모의 초대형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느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은 팬들에게 배신감을 느끼게 한다. 현장에서 그의 플레이 스타일은 끊임없이 야유를 받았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그의 느린 플레이에 대한 비판이 계속됐다. 나성범이 예전의 기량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가을 야구를 앞두고 타이거즈에게 큰 걸림돌이 될 것이며 앞으로의 경기도 팀에게 어려울 것이며 팬들은 그의 약점이 조속히 해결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이호 감독도 팀의 일상 성적을 낮춰야 한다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다. 나성범의 계속되는 부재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됐다. 팀의 균형을 맞추고 최고의 전력을 유지해야 하는 사람은 나성범 선임 문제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한다. 그는 자신의 능력을 믿고 자신의 쇠퇴가 일시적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팀의 기량이 바닥을 칠 때가 있다. 나성범 부임 기간 중 팀 성적이 나빠진다면 책임을 면할 수 없을 만큼 의식적인 판단이 필요하다. 나성범 활용 방안은 이범호 감독이 개선할 예정이다. 범위는 필요하다면 경기 시간을 조정하거나 이승엽에게 잠시 내려보내는 등의 결정을 내릴 수 있다.
나성범의 부진을 해결할 방법을 찾는 것도 이범호 감독으로서 중요한 과제다. 팀의 승리를 위해서는 최선의 판단이 필요하며 나성범이 기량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번 패배로 기아는 육십이 승 사십삼 승의 기회를 놓쳤다. 계절 일 패 일 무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여전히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지만 이 위 삼성과의 격차는 오 점 오 경기로 좁혀졌다. 기아 수진의 또 다른 실수가 매번 반복돼 팬들은 분노하고 있다. 이는 그들의 사기를 꺾었을 뿐만 아니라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도 흔들었다. 기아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향후 경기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제가 돌아올 때까지 계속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